친구 이름이 뭐예요?
심재용이요.
학교가 어디?
강원도등학교.
가온초등학교 우리 심재영 학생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심재영 친구가 연주한 악기는 카혼이라고 하는 악기인데 타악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치는 악기인데 재영 씨는 카혼 알아요? 본 적 있어요?
있어요. 네. 학교에서 쳐보지 못했었어요.
그러면은 이게 저희랑 한번 쳐봐요. 알겠죠?
네.
네, 이거 치는 법을 알려줄 텐데 앉고, 네, 여기서 쿵, 짝 이렇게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쿵, 짝, 쿵, 짝. 네. 오, 좋아요. 잘 쳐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자, 똑같이 따라오세요. 두 손으로 해도 돼요. 쿵, 짝, 쿵, 짝, 짝, 짝. 그렇지. 네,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저희 마지막 클래즈 마지막 공연은 심재영 군과 함께 문어의 꿈으로 마지막 무대를 꾸며보겠습니다.